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감사할 것밖에 없지요. 그 스와질랜드 남흥웅, 이름이 참 쉽지 않아요, 부르기가. 남흥웅. 이 선교사님이 정신지체아를 낳은 거예요. 지금 서른한 살이래. 근데 서른한 살 삼십일 년을 키웠는데 엄마 아빠 소리를 들어보질 못했대. 근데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게 감사의 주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한번 태어나서 나이가 서른한 살 먹었는데 한 번도 자기 발로 걸어보지도 일어나지도 움직이지도 못하고, 키워놨는데 난 엄마를 엄마라고 부르지 못하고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는 자식을 평생 키워야 된다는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데도 그것이 감사의 주제가 되어서 감사한 것을 보면 우리는 너무 호화롭게 살잖아요. 그렇지요? 그래요, 안 그래요? 이 지구촌에는 참 어려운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반면에 너무 좋은 환경 속에 살면서 감사하지 못한 사람도 너무 많아요. 제가 그런 얘기 했지요. 그 라르시 공동체라고 하는 그, 그, 그 수도, 수, 이, 저, 수, 그 수양관을 뭐라고 그래. 그 수도사들이 모여서 있는 곳을, 거기에 그 불구, 정신 지체하면서도 육체도 지체인 두 부부가 이제 결혼을 했어요. 남녀가 결혼을 했는데 임신을 했어요. 임신을 했는데 태아를 점검해 보니까 뇌가 바깥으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들에게 낙태 수술을 해라. 그러니까 정신은 지체하고 우리 몸은 불구지만 우리는 절대로 낙태하지 않는다. 근데 애가 커가면서 날 때가 된데 보니까 뇌가 머리 바깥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그 나와서 많이 살으면 의사들이 십오 일 이상은 살 수가 없다. 그러니까 그래도 이 두 사람이 아기를 낳았어요. 낳았는데 진짜 뇌 바깥으로, 아, 머리 바깥으로 뇌가 나와 있는 거예요. 그게 낳자마자 그 아이를 안고 막 머리를 이렇게 눌러, 눌러가면서 이제 애를 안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막 그렇게 애를 키웁니다. 그런데 보름 만에 죽는다는 아이가 삼 개월 만에 죽었어요. 근데 삼 개월 만에 죽었는데 그 부부가 하나님께 찬송하고 기도해요. 뭐라고 기도한 줄 아십니까? 뭐라고 감사한 줄 아세요? 엄마 아버지 이름을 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가 태어나지 않았다면 나는 영원히 아버지 어머니 이름이 없었을 건데 나를 엄마 아버지 이름을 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버지 이름을 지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이게 실화예요. 얘기가 아니라 실화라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아이가 삼 개월 동안 내 품에 있다 갔기 때문에 내가 누구 엄마 누구 아버지가 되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이 너무 잘 되어주시고 호화롭게 해주셔서 감사하지 못하고 원망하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나를 너무 잘 대해주시네. 그 찬송을 한번 불러야 되는데, 잘해주시네, 잘해주시네, 그 찬송이 있어요. 예, 정말 잘해주시는 거예요. 아멘. 예, 잘해주시는데 얼마나 잘해주시느냐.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보면 영구 미제 살인 사건이에요. 영구 뭐요? 미제 살인 사건. 그러니까 들에서 사람이 죽은 거예요. 누구도 죽은 자를 본 적이 없어. 본 사실도 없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누가 죽였는지는 모르지만 살인을 누군가가 저질렀다면 살인죄가 있어요, 없어요? 사람을 죽인 죄가 있어요, 없어요? 그렇다면 그 땅은 저주받아요, 저주받지 않아요? 저주받아요.
근데 하나님은 누가 죽였는지 모르는 미제 살인 사건의 죄도 해결해서 그 땅에 저주를 받지 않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우리를 복받기 원하시는지. 다시 말씀드립니다. 영구 미제 살인 사건이에요. 누가 죽였는지 몰라. 누가 죽였는지 모르는데 사람이 죽었다는 것은 누군가는 죽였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누군가는 죽였으면 누군가는 살인죄를 저질렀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죄가 있으면 그 땅에 복을 받아 못 받아? 못 받아. 근데 죄인이 누군지를 몰라. 죄인이 누군지를 모르는 그 죄도 주님은 해결하셔서 그 땅에 저주받지 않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우리를 향한 그 마음이다 이 말입니다. 자, 성경을 보시죠. 어디를 보시냐면 구 절, 구 절, 팔 절, 팔 절 보시죠. 여호와께서 여호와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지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하면 그 피 흘린 죄가 사함을 받으리니 너는 이와 같이 하여 이와 같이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무죄자의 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할지니. 아멘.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예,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들의 시체를 발견합니다. 근데 누가 죽인지를 몰라. 그때 이제 그 시체가 죽은 곳에서부터 사방의 거리를, 동네 거리를 재는 거야. 그럼 제일 가까운 동네 장로들이 이제 나와 나올 때 멍에 베어보지 아니한 소를 끌고 나와서 목을 꺾어서 예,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장로들이 손을 씻으면서 나는 이 사람을 죽이지 않았다. 그리고 제사장 앞에서 그 소를 잡아서 이제 번제물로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죄를 사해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모든 죄는 결국 대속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죄는 경중을 막론하고 크기를 막론하고 숫자에 관계없이 오래됐느냐 얼마 안 됐느냐 관계없이 무조건 죽어야 돼.
그러니까 그 어린 양이 누가 죽였는지 모르는 그 죄를 가지고 죽어서 죄를 없이 할 때, 죄값으로 지불될 때, 그때만이 죄가 해결돼서 여러분 저주를 면하고 복을 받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따라합시다. 죄가 있으면 절대로 복받을 수 없다. 아멘. 죄가 있으면 절대로 복을 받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방법으로든지 죄는 처리돼야 하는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 근데 죄를 처리하는 길은 대신 죽는 길밖에 없어. 아멘. 자, 그러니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믿는 거 여러분들 보세요. 오늘 아침에도 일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예, 죄진 사람 손 한번 들어봐. 죄진 사람 생각으로 죄 안 졌어요? 생각으로 죄 안 졌어요? 아니 왜 말을 안 해? 졌으면 졌다, 안 졌으면 안 졌다. 그러면 멸망이요. 멸망. 아멘. 그런데 내가 멸망할 그 멸망을 주가 십자가에서 해결했어요. 감사해, 안 감사해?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믿는다면 건강 그거 관계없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사람이, 그 사람이 여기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굉장히 절망한 마음, 얼굴을 가지고 낙심해가지고 저한테 와서 그래요. 목사님, 왜 믿음 좋은 사람도 아파서 죽어요? 믿음 좋은 사람도 아파서 죽는데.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그렇게 믿음 좋은 사람들이 죽을 때는 아파서 죽어요? 그냥 죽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 절대로 아프지도 않고 죽는 줄 알았어. 근데 그게 뭐냐면 우리 생각 속에 사상이 들어있어. 무슨 사상이 들어있어? 죽을 때 아프지도 않고 자는 것처럼 자다가 그렇게 죽는 게 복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건 복이요, 복이 아니요? 복이 아니요. 그러니까 오늘 사람들이 그럽니다. 아, 고통 없이 자는 것처럼 죽었다고. 아니, 그렇게 그게 복이 아니라니까. 아무리 고통스럽고 별짓을 다해도 회개하고 죄 없이 천국 가는 게 복이 있는 거야. 아멘. 그러니까 야곱도 보니까 믿음이 좋은 사람이 안 좋은 사람이요?
예, 나는 요즘에 성경 읽으면서 제일 부러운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 성경에 명시된 천국 갔다고 기록된 사람. 여러분들, 예, 아벨 천국 갔어요? 안 갔어요? 그게 부러운 거야. 에녹 천국 갔어요? 안 갔어요? 그 사람이 부러운 거라니까. 나도 그 이름처럼 거기 들어가야 되는데. 여러분, 노아 천국 갔어요? 안 갔어요? 갔어요. 여러분 이름이 노아가 돼야. 아브라함 천국 갔어요? 안 갔어요? 이삭 갔다 그래? 안 갔다 그래? 야곱 갔다 그래? 안 갔다 그래? 근데 야곱이 보면, 예, 노년에 눈이 어두워서 자기 손자들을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누구도 그랬어요? 이삭도 그랬어요. 그런데 그들이 천국 갔어요. 여러분, 육신의 문제가 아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육체가 병이 들고 집구석이 망하고 무슨 일이 일어나도 내 죄를 구속하셔서 영원한 저주와 형벌에서 건져주신 예수님, 그것만으로 감사한 거예요. 그것만으로 감사한 거예요. 아멘. 그것만으로 감사하다니까요. 그 감사가 있어야 여러분 진정한 감사할 수 있어. 그래야 여러분 요동하지 않고 감사할 수 있어. 자식 조금 잘 되면 헤헤 그랬다가 자식 조금 속썩이면 막 하나님 이 새끼를 왜 나한테 줘가지고 나를 이렇게 골탕 먹이냐고 막 난리 지겨대고, 조금 일 잘 되면 주님 감사합니다 그러다가 조금 안 되면 왜 장사 안 되게 하냐고 소리 질러대고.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여러분, 내가 수없이 짓는 죄를 짓고 죄를 짓고 죽어야 될 그 죄를 위해서 아들 십자가에 죽여서 죄사함 받게 하신 것. 여러분 따라합시다. 사랑하는 자에게 고난을 주어. 아멘. 여러분, 사랑하는 자에게 고난을 주어. 고난이 복이야. 아멘. 고난이 복이야. 여러분, 성경에 시편 백십구 편에 보니까 뭐라고 그래요? 예? 고난 당하는 시 내게 내가 어떻게 했더니 거기까지 말고 그 다음은 모르는구만. 그래도 거기까지만 아는 것도 많이 아는 거야. 모르는 사람에 비하면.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다. 내가 그릇 했더니 고난 당하니까 여호와 율법을 지킨다 이 말이야. 찾아봐요. 어디에 있지요? 시편 백십구 편에 있어요. 시편 백십구 편에.
네, 시편 백십구 편 몇 절에 있어요? 음, 칠십일 절. 예, 고난 당한 것이 내게 무, 무엇다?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뭘 배워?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금은보다 승하니이다. 아멘. 베드로 전서에 뭐라고 그랬냐면 고난 당하는 자가 뭘 그쳤다? 죄를 그쳤다. 여러분 여기 봐요. 여기 봐. 막 몸이 쑤시고 고통이 오면 죄질 생각해요? 못해요? 못해요. 그럼 복이요, 복 아니요? 막 몸이 건강해서 막 나는 왜 이렇게 건강이 좋은지 몰라 막 그러면서 온갖 죄를 져도, 예, 여러분들 몸에 고통이 오면 죄질 생각을 못해. 삶의 고난이 오면, 삶의 파도가 일어나면 죄질 생각을 못해. 어떻게 하면 이 고난에서 내 살아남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더 거룩하게 살아볼까? 아멘. 복이요, 복이 아니요. 근데 오늘 우리는 복을 복으로 여기지 아니하예. 짐승 마냥 육신이 잘 되면 그게 복 있는 것이라고 착각을 해요. 우리 거기서 깨어나지 않으면 우리 영적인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육신이 잘 될 때 더 경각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죄를 이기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여기 봐. 여러분과 제가 지은 죄는 이 세상에 누구도 해결이 안 돼. 누구도 해결이 안 돼. 근데 죄는 땅과 영혼의 세계에서 하나님과 결별이야. 누가 지었, 누가 죽였는지 몰라. 근데 죽인 자는 있어 없어? 있어. 뭘 보니까? 들바닥에 널브러진 시체를 보니까 누군가는 죽였어. 그럼 그 죄로 그 땅이 저주받아. 하나님은 누가 죽였는지도 모르는 사람은 모르지만 하나님은 알아 몰라? 알아. 아시는 그 죄를 여러분들 송아지 목을 꺾어서 잡아 죽임으로 인하여 그 죄가 사함받듯 예수가 우리를 위해서 죽음으로 죄가 사함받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감사의 주제는 나를 위해 죽어주신 예수, 그것만이 감사의 주제가 돼야 돼. 거기에서 벗어나면 여러분은 타락하게 돼 있어. 타락하게 돼 있어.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이 지구촌에는 감사할 수 없는 환경을 감사하며 찬양하며 사는 사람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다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지금 너무 잘 대우해, 대우해 주시는 거야. 예? 너무 우리 교회 성도들 참 잘 대우해 주시는 겁니다. 아멘. 보세요. 정신지체 아를 데리고 있는 집 없잖아요. 예? 다 자기 발로 걸어다니고 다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는 사람들을 주셨잖아요. 맞아 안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 나면서 한 번도 자기 몸으로 움직여. 그러니까 그분이 예, 그렇게 했어요. 생리적인 것 말고는 스스로 할 수 없는 아이, 그렇게 표현했어요. 생리적인 것 말고는 스스로 할 수 없는 아이. 근데 그것이 감사의 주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아이를 데리고, 그러니까 혼자 놀 수가 없잖아요. 누군가는 붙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선교사 사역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감사. 그 아이를 데리고 다니면서 자랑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너무 잘 대우해 주시는 거야. 아멘. 감사합시다. 감사합시다. 아멘. 이해하십니까? 근데 이제 그 아이에게 막 예수를 심어주니까 엄마 아빠는 모르는데 예수는 안다는 거예요. 그 복이잖아요. 아멘. 다 몰라도 예수 알고 천국 가면 복이야. 아멘. 이 세상에서 아무리 탁월해도 자기 잘난 것 때문에 지옥 가면 그건 저주야. 맞아요, 안 맞아요? 아무리 무식해도 예수 알고 죄 안 짓고 거룩해서 천국 가면 그게 복이잖아. 그러나 이 땅에서 예 잘나서 멋져서 예 그러고 지옥 가면 그게 무슨 복이야. 우리의 삶의 표대가 천국에 맞춰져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시려고, 우리를 죄, 저주에서 해결하시려고, 예, 보세요. 멍에도 메어보지 아니한 어린 암송아지가 목이 부러져 죽어. 그것처럼 아무 죄도 없는, 멍에 메어보지 아니한, 세상에 때묻지 아니한, 죄를 알지도 경험하지도 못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죄 때문에 죽어. 그래서 그 죄를 해결했잖아. 그것만이 감사의 주제가 돼야 돼. 감사해 안 감사해요? 감사해 안 감사해? 그 예수가 죽은 것을 기억한다면 내가 어찌 죄와 싸우지 않을 수 있냐 이 말이에요. 어찌 죄와 싸우지 않을 수 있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삶에서 육체 속에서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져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고 조금 힘들면 원망이 나오면 나는 믿음 없는 존재임을 인식하시고 십자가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무리 위대한 감사를 한 것 같아도 감사의 근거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가 아니면 주님은 그 감사 그렇게 기뻐하지 않아요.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칠십 인 전도대가 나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랬더니 막 귀신이 꼬꾸라지고 난리가 아닙니다. 막 그게 와가지고 막 자랑하죠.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도 항복합니다. 근데 주님은 거기에 대해서 마귀들은 귀신이 항복하는 것에 대해서 막 기뻐서 막 자랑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시큰둥해요. 그리고 오히려 책망하시죠. 귀신이 너에게 굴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마. 네 이름이 하나님의 나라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해. 이게 무슨 얘기요? 너 구원받은 거, 죄사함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 된 게 기쁨이 근거가 돼, 감사의 근거가 된다 이 말입니다. 아멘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추수감사절이잖아요. 진짜 예수를 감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가 아니면 복받을 수 있어 없어? 없어. 복이 뭐요? 최상의 복은 죄 없이 안 받은 거. 죄 사함 받은 거. 아멘. 이 땅에 어마어마한 고난과 저주와 고통의 환경 속에 산다, 사는 것 같아도 죄 없이 안 받아서 천국 가면 그게 복 있는 자야. 그게 최상의 복 있는 자야. 아멘입니까? 여러분 여기 봐요. 저와, 저와 여러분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 얻고 거룩하게 살려고 하면 마귀가 그냥 안 놔두어. 마귀가 그냥 안 놔둬. 마귀가 그냥 안 놔둔다. 어딘가는 문제를 일으키고 어딘가는 고통을 줘. 이해하십니까? 마귀가 그냥 안 놔둔다니까. 아무리 마귀가 우리의 삶의 수세미를 만들어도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죄사함 받은 그게 감사의 주제가 돼야 돼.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이 너무 잘해주셔서 버르장머리가 없어서 감사 못한다. 맞아 안 맞아? 맞아 안 맞아? 아니 맞아 안 맞아요? 너무 잘 해주셔서 버리장머리가 없어서 감사 못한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버리장머리 좀 고칩시다. 어떻게 고쳐? 감사하는 자로 좀 고쳐. 좀 고쳐. 감사하는 자로 좀 고쳐.
그런데도 얼굴이 안 밝아져. 그런데도 얼굴이 안 밝아져. 좀 고쳐, 이? 고칠 거요? 고쳐요. 좀 버르장머리 없이 굴지 말고 좀 감사 좀 합시다. 이? 아멘. 잘해주시네. 잘해주시네. 너무 잘해주시네. 아멘. 잘 대해주시네. 잘 대해주시네. 너무 잘 대해주시네. 아멘. 감사합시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이 아침에 불러주시고 아버지 집에 나와서 주님 음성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인류 역사에서 도저히 인간의 눈으로 볼 때 감사할 수 없는 환경에서 뜨겁게 감사하고 하나님을 감동시킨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저 앞을 봐도 뒤를 봐도 감사할 조건으로 울타리를 쳐주셨는데 감사하지 못하고 작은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그것 때문에 원망하며 하나님과 원수짓고 사는 우리 용서해 주시고 이제 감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저주받을까봐 복에서 멀어질까봐 우리도 알지 못하는 죄를 위하여 송아지를 목과 목을 꺾고 죄값을 해결하듯 십자가 예수 죽여서 죄 해결하셔 우리를 저주에서 건져주시는 하나님, 사망에서 건져주시는 하나님, 사단의 손에서 건져주시는 하나님, 영원한 지옥에서 건져주시는 하나님, 그 예수 이름만 가져도 감사가 넘쳐나야 되는데 그리하지 못한 것 용서하시고 이제 우리의 남은 생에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하지 못한 죄를 회개하고 감사하며 진정한 감사절을 맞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증거할 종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에 증거 도구로 자유하게 쓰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기도하기 위해서 난 우리 성도들 기도할 힘을 주시고 기도로 하나님의 능력을 얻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예물 드린 손길을 기억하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자유하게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